내딸 슬기야 그리고 믿음직한 사위 승민군 지난 30년은 혼자였지만 오늘은 혼자가 아닌 둘이 하나가 되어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날이란다. 부부란 평행선이란다. 서로 바라보며 한 방향으로 가는 기차 레일처럼 가정이란 열차를 싣고 목적지인 행복이란 종착역을 향해 심착해 나아가는 거란다. 살다 보면 기쁨과 슬픔도 있지만. 너희들이 겪어보지 못한 많은 갈등과 고뇌, 그리고 시행착오 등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시련을, 시련을 잘 극복하려면, 첫째, 둘만의 사랑에 대한 믿음과, 둘째, 서로에 대한 존중, 셋째, 반려자에 대한 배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서로 간의 수많은 대화다. 이네 가지를 마음에 간직해 놓으면 행복이란 종착력으로 잘 이끌어 줄 것이다. keep you down for 늘 양수민군과 최슬기양의 결혼식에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목소리>